안녕하세요. 압구정지기입니다. 어, 지난주에 사상 초유의 강력한 대출 규제가 시행이 되면서 어, 내 집 마련을 준비하셨던 분들이 굉장히 당황스러워하고 계시는데요. 압구정동처럼 고가 아파트 단지는 그동안에 대출 활용을 많이 하셨었기 때문에 더 영향을 받는 것 같습니다. 지금 대책이 시행된 지 어, 일주일째 접어들고 있는데요. 압구정동은 아직은 거래 사례가 없습니다. 매수를 준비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본인의 이제 자금 계획도 좀 차질이 생겼고, 또 이렇게 대출 규제가 시행된 상황에서 얼마나 또 집값이 좀 영향을 받을지, 즉 얼마나 집값이 좀 조정이 될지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것 같고요. 반대로 매도인 분들은 상대적으로 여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집값을 잡겠다고 이렇게 대책을 시행한 이상 뭐 굳이 싸게 팔 필요가 있나 해서 오히려 매물을 걷어들이는 분들도 있고, 희망하는 어, 매도가가 됐을 때 팔겠다, 이렇게 여전히 어, 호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번 기회에 어, 팔려고 했던 분들 입장에서는 부득이 좀 호가를 내리는 물건들이 어, 좀 나오고 있지만은 매수인 분들이 관망을 하면서 아직까지는 이제 거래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 과연 어, 압구정동이 이번 규제 영향을 얼마나 받을지, 즉 얼마나 뭐 가격이 내리게 되면 또 얼마나 내리게 될지 많이들 궁금해 하실 텐데, 예전에도 이렇게 집값이 급등할 때 집값을 잡고자 어, 대출 규제를 포함해서 여러 가지 규제를 시행한 적이 있었는데, 과연 그때는 그러면은 집값이 잡혔었는지 어떻게 됐었는지 살펴보시면은 압구정동이 또 어떻게 될지, 강남 집값이 어떻게 될지 참고가 될 것 같아서 오늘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먼저 이번에 시행된 대출 규제 내용입니다. 많이들 보셨을 테니까 중요한 내용만 간단히 한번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목은 가계부채 관리 강화 방안 주요 내용이고요. 중요한 게 가계대출 감축해가지고 대출 규모 자체를 오십 퍼센트로 대폭 감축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주택자는 아예 대출을 아예 한 푼도 받을 수가 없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이 되는 게 어, 수도권 규제 지역 주택 구입 목적 주택 담보대출이 최대 육억 원까지밖에 어, 나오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본인의 능력이나 뭐 소득 여부에 따라서 뭐 차등을 두는 게 아니고 모든 주택, 모든 조건을 균일하게 해서 육억 이상은 대출을 받지 못하게 했습니다. 따라서 강남처럼 이제 수십억씩 하는 고가 단지에는 대출을 뭐 적게는 몇 억에서 많게는 뭐 십억, 이십억, 수십억씩 어 받는 사례들도 많았었는데 아무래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집값이 급등하고 있을 때 예전에는 어떤 규제책이 있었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오억 원 넘는 아파트 아예 대출 금지 해가지고 이게 언제 나왔냐면은 십구 년도 십이월 십육일 나왔습니다. 일명 십이 십육 대책인데요. 초강력 대출 규제 해가지고 그때는 금액으로 십오억 원이 넘는 아파트 아예 대출을 한 푼도 못 받게 이렇게 시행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리고 구억 원 초과분에 대해서는 엘티브이가 사십에서 이십 퍼센트밖에 대출을 받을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이제 대출을 활용을 못하게끔 이렇게 시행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십오억 초과 대출 금지 당장 시행, 대상도 개인 임대업자 법인 총망라에서 전례 없는 규제로, 그 당시도 뭐 사상 초유였겠죠. 전례 없는 규제로 상당한 파장이 일 듯. 그리고 이번에 시행한 대책과 또 비슷합니다. 전세자금 대출도 차단, 갭투자 방지. 이번에도 갭투자를 못하게끔 했죠. 그래서 구억 원 초과 아파트에는 전세 났을 때 전세 대출을 받을 수 없게끔 그 당시도 했었습니다. 이 아래 지도 보시면은 뭐냐면은 이 빨간색 있죠. 이 빨간색이 규제 영향을 받는 지역입니다. 즉 십오억 이상 아파트가, 평균 십오억 이상 아파트가 밀집된 지역인데, 이 빨간색들 보시면 특징이 한강변을 이렇게 강남 강북으로 이렇게 둘러싸고 있죠. 지금하고 비슷합니다. 뭐 당연히 강남 삼 구, 강남 서초 송파 당연히 들어가고 용산 들어가고 뭐 성동이라든가 뭐 다 들어갑니다. 그 당시에도 이 지역이 비쌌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지역을 집값을 잡고자 이제 시행을 했던 겁니다. 그때 이렇게 강력한 대출 규제를 시행을 하면서 금융위 관계자가 이제 얘기를 했던 기사 내용입니다. 어, 투기과열지구의 초고가 아파트를 중심으로 주택 가격을 선도하는 현상이 나타나면서 결과적으로 주택 가격 안정을 저해하고 있다. 오르는 집값을 계속 담보대출로 받아줘야 하나 지원을 중단하고 집값을 하락 안정시켜 주택에 드는 비용을 줄일 것이라는 선택 문제라고 했습니다. 왠지 많이 본 듯한 거죠. 이번에 대출 규제를 시행하면서도 비슷한 얘기를 했었죠. 강남을 선도로 한 고가 주택 지역의 어떤 집값을 급등세를 진정시키면서 서울 전방위적으로 수도권으로 집값이 상승하는 것을 막겠다, 이런 취지로 시행을 했었는데, 그 당시에도 십구 년도 당시에도 똑같은 이유로 강력한 대출 규제를 시행을 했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강력한 규제책이 나왔을 때 과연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시면은, 자, 이게 그 당시 십구 년도부터 이십 년도까지 아파트 거래 금액 및 거래량 추이를 한번 본 겁니다. 자료는 서울시 부동산 정보 광장에 들어가시면은 어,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십구 년도 십이월 대출 규제 당시입니다. 십이월부터 일 년간 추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 년 십이월까지 가격 추이 및 거래량 추이인데 서울시 평균입니다. 보시면은 십구 년도 십이월이 가장 이제 가격이 높았을 때겠죠. 이때 시행을 했었으니까 이때 서울시 집값이 평균이 이제 칠억 오천이 살짝 넘었었는데 대책 발표 이후에 보시다시피 가격이 어, 내려가기 시작을 합니다. 자, 이십 년도 일월에 내려가고 이십 년 이월, 삼월, 사월까지 이렇게 조정이 되다가 요게, 어, 십구 년 십이월 당시 이제 평균가예요. 요렇게 이렇게 쭉쭉쭉쭉 이렇게 옆으로 거보면은 대책 시행 이후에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까지 영향을 미치다가 이십 년 오월달에 평균 가격이 팔억 천만 원이 넘으면서 이제 전고점을 상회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직전 최고가가 평균이 칠억 오천이었는데 대책 시행 이후에 약 오 개월 만에 다시 직전 주택 가격을 넘어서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팔억 천이 되고 그 뒤로 계속 오르죠. 이렇게 오르면서 연말, 그러니까 이십 년 십이월 대책 시행 이후에 일 년 이후에는 서울시 아파트 평균값이 십억 원을 돌파하면서 역대 최고가를 이제 갱신을 하게 되는 겁니다. 거래량 추이를 보시면은요, 요 빨간색이 이제 매매입니다. 이렇게 빨간색이 이제 매매예요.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는데 십구 년도 십이월 대책 발표 당시에 어, 여기였었는데 이 대책 발표 이후에 거래가 줄죠. 이렇게 줄다가 이십 년도 사월에 바닥을 찍고요. 이십 년 오월 회복이 돼서 이십 년 유월에 피크를 치면서 이때가 이제 가격이 이제 회복이 될 때죠. 이렇게 오를 때 상승을 한번 피크를 치고 조정을 받았다가 다시 오르면서 이제 연말에 이십 년 연말에 최고가를 갱신하는데, 요 특이한 점이 요때 이제 불쑥 튀어나오는데 거래가가 폭등할 때가 있었는데 이때가 뭐냐면은 그때 또 집값 잡겠다고 임대차 삼 법을 이 당시 시행을 했었어요. 그때도 굉장히 좀 충격이었었는데 여기서 가장 큰 게 뭐였냐면은 임차인한테 사 년 보장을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임대료도 오 퍼센트밖에 못 올리고. 그러니까 그때 어떤 부작용이 났었냐, 이제 선의의 임차인들, 전세입자들이 다 쫓겨나는 거예요. 오 퍼센트밖에 못 오르니까 집주인분들이 들어오겠다 해가지고 전세입자들이 쫓겨나면서 전세 매물도 줄어들고 오히려 전세가를 급등시키는 이런 부작용이 났던 그런 법이었었는데, 그러면서 쫓겨나는 전세입자들과 또 전세가 급등을 또 우려해가지고 그 당시 또 내 집 마련에 나서는 분들이 많으셨었어요. 그러면서 이십 년도 유월에 이제 거래량이 이제 폭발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봤을 때 서울 아파트의 어떤 가격은 그 당시 십구 년도에 강력한 대출 규제 이후에 일 년 만에 이제 회복이 됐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압구정동이 포함이 된 강남 지역은 또 어떠냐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역대 최고의 대출 규제가 시행이 됐던 십구 년도 십이월부터 이십 년 십이월까지 일 년간 또 강남 아파트 거래 금액 및 거래량 추이를 나타낸 겁니다. 이거 보시면은 강남 아파트 평균가가 당시 십구 년도 십이월 달에 대책 발표 당시에 어 십칠억 천만 원 해가지고 십칠억이 조금 넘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십오억 이상 고가 아파트로 봐서 대출을 아예 못하게 했었으니까 강남 아파트는 거의 해당을 규제를 받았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보시면은 대책 발표 이후에 가격이 이제 빠지죠. 이렇게 빠집니다. 이렇게 이십 년 일월, 이월, 삼월 이렇게 빠지다가 요게 십칠억 천이, 자, 이렇게 옆으로 한번 거볼게요. 이렇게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이렇게 거보면은 대책 시행 이후에 이십 년 일월부터 빠지기 시작해가지고요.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빠지다가 이십 년 사월에 어, 전고점을 넘어서게 됩니다. 이때 강남 아파트 평균가가 십구억 삼천이 되면서 그전 최고가였던 십칠억 천만 원을 이제 넘어서게 되고요. 그 뒤로 계속 가격이 어, 십구 년도 십이월 당시 가격 상위에 있다가 이십 년 칠월 달에 잠깐 눌렸다가 다시 이제 회복이 되면서 오르는데, 그러다가 연말 이십 년 어, 십이월 연말입니다. 연말에 강남 아파트 평균 가격이 이십억 원을 돌파하면서 역대 이제 최고가를 갱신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강남 아파트 집값 잡겠다고 강력한 대출 규제를 한 지 십구 년 십이월에 시작을 해서 불과 일 년 만에 강남 아파트는 이십억을 돌파하면서 역대 최고가를 이제 갱신을 하게 됩니다. 그때 당시에 통계 작성 이후에 서울 부동산, 강남 부동산 상승률이 가장 높았던 해가 이십 년도예요. 그게 왜냐? 그만큼 눌렸다가 상승폭이 많다 보니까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였던 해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아파트 거래량을 보시면은 십구 년도 십이월 당시에 이것도 빨간색의 매매 거래량입니다. 십구 년도 십이월 당시 요게 있었다가 이렇게 줄어듭니다. 이렇게 줄어들다가 사월 달에 바닥을 찍고 오월 달 상승하고 유월 달에 이제 급등을 하고 다시 이렇게 조정을 했다가 회복이 되면서 슬슬 되면서 이제 연말에 이제 가격은 최고가를 찍게 됩니다. 당시에 그러면은 압구정동 현대아파트는 또 가격 추이가 어땠는지 또 궁금하실 텐데, 제가 이제 거래 사례를 잠깐 살펴봤는데 저희가 관심 있는 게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삼십오 평대를 제가 한번 그때 실거래가 추이를 한번 봤어요. 현대아파트 이제 삼십오 평을 보시면은요, 여기다 한번 표시를 해볼까요? 요 위에다가 요 위에다가 보시면은, 자, 현대아파트 삼십오 평형이 어, 신현대 뭐 구현대 해가지고 거래 사례를 보니까 십구 년도 십이월 달에 마지막 거래가 이제 이십구억 정도 됐었어요. 삼십오 평형이. 그러니까 그 전부터 이렇게 쭉쭉쭉쭉쭉 오르면서 거래가 됐었는데 십구 년도 여름에 뭐 이십오억, 이십육억 하던 게 가을 돼서 겨울 들어가면서 이십칠억, 이십팔억 급등을 하면서 이 당시 이제 집값을 잡겠다고 대책이 나온 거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십 년도 상반기에 이제 가격이 내리기 시작을 했는데 일단은 한두 달 사이에는 거래 자체가 거의 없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때 이제 관망세였었고, 그러면서 그 시기에 이제 버티지 못하는 물건들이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랬을 때 얼마 나오냐? 이십사억, 이십오억까지 이제 거래 사례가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요때 대책 발표 전에 최고가 대비했을 때 비율로 보면은 적게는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이제 빠진 거래 사례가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거래가 다시 시작이 되는데, 이때 보시면은 거래량이 많지는 않아요. 이때 보시면은 여기 보면은 거래가 없죠. 왜냐? 가격이 내릴 때는 사질 않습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이때는 가격은 내렸지만은 더 내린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실제 거래량이 많지도 않고, 반대로 파는 분들도 그렇게 이렇게 가격을 많이 내려서 팔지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금액은 많이 내려왔지만은 거래량 자체는 사실은 많지는 않았었습니다. 현대아파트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십 년 오월, 유월 되면서 여름이 들어오면서 이제 이십육억, 이십칠억 거래 가격이 조금씩 회복을 하기 시작해서 가을 들어오면서 이십팔억, 이십구억 요렇게 이제 회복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다가 연말에 이십 년 십이월 연말에 압구정 현대아파트 삼십오 평형이 드디어 삼십억을 돌파를 하면서 이제 역대 최고가를 갱신을 다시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자, 그 당시 십구 년 당시에 최고가 이십구억 했던 게 여름에 한 대략 기간으로 치면은 한 오, 육 개월 정도 이렇게 그 조정이 있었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이제 거래량이 많지는 않습니다. 이 가격으로 봤을 때 이렇게 조정되는 시기가 한 오, 육 개월 정도 되다가 회복이 되기 시작해가지고 일 년 후에는 지금 가격을 돌파를 하게 됩니다. 물론 그 당시 상황과 지금 상황이 똑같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뭐 여러 가지 환경 규제책이 또 앞으로는 이번 정부에서 또 어떤 뭐 추가 대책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은 여러 가지 상황이 다를 수는 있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집값을 어 잡겠다고 대책을 규제를 했을 때 아, 시장이 어떻게 반응을 했구나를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참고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다고 지금 대책이 나왔다고 해서 현대아파트가 뭐 십 퍼센트 빠지고 이십 퍼센트 빠지고 이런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뭐 얼마나 조정이 될지 아니면 조정 없이 계속 관망세로 또 이렇게 갈지 또 그 관망하는 기한이 얼마나 될지는 향후에 어떤 추가 대책이 나오느냐 시장 상황에 따라서는 이제 달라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대책이 어 시행된 이상 이번엔 정말 더 강하다고 하는 이런 대출 규제가 시행된 이상 전문가들은 또 어떻게 또 앞으로 향후 부동산 가격을 또 보고 있는지 그 기사 내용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육이칠 대책 이후에 전문가들, 부동산 전문가들을 상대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하반기 서울대 집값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해서 물어봤더니 무려 오십삼 퍼센트가 서울 집값이 뛸 거라고 했습니다. 어, 이상하네요. 집값을 잡겠다고 정말 역대 최고 강력한 대출 규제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오십삼 퍼센트가 오른다고 했고요. 내릴 거라고 한 거는 불과 이제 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이게 표 보시면은 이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오른다는 게 오십삼 퍼센트인 거고요. 그 이상 그러니까 오 퍼센트 이상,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오른다는 게 삼십 퍼센트입니다. 이 둘을 합치면은 사상 초유의 강력한 대출 규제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팔십팔 퍼센트가 하반기에 집값이 상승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근거는 뭐냐? 일단은 주택 공급이 없습니다. 주택 공급이 줄어들었고요. 금리 인하가 이제 시작입니다. 금리 인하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할 거다. 따라서 집값 상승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게 이제 이유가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어떤 정부의 의도와는 다르게 어 이런 규제책이 진짜 뭐 무용지물이 될 수 있고 선의의 피해자만 발생할 수 있고 어떤 부작용만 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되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오늘 과거에 있었던 규제책으로 인한 집값이 어떻게 또 움직였었는지, 그리고 또 이번 규제책으로 인해서 또 앞으로 집값이 어떻게 될지 또 전문가들 의견도 한번 살펴봤는데요. 오늘 내용 이렇게 참고하셔서 또 압구정동 들어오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어, 위기가 곧 기회라는 말이 있습니다. 앞으로 계획 잘 세우셔서 압구정동에 진입하시기를 어, 바라면서요. 저는 또 다음에 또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